여러분, 무역전쟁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천구백 년대 이후 세계는 자유무역과 보호무역 사이를 오가며 끊임없이 싸워왔죠. 천구백 년대 초반 세계는 자유무역의 황금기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으로 미국의 스무트 홀리 관세법이 촉발한 보호무역이 전 세계를 휩쓸었죠. 이 차 대전 이후엔 아이엠에프와 가트 체제로 정부 개입을 강화한 케인즈주의와 함께 자유무역이 다시 꽃을 피웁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과 대처가 이끈 신자유주의 바람이 세계를 휩쓸며 자유무역협정과 더블유티오가 전성기를 맞았죠. 하지만 이천팔 금융위기 이후 판이 달라집니다. 중국의 급성장과 소득 격차로 불만이 폭발하면서 트럼프의 관세 전쟁 같은 신보호 무역주의가 등장한 겁니다. 결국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유무역과 보호무역, 그 줄다리기 속에서 이익을 챙기는 건 늘 강대국뿐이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